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간추린 아트원 뉴스입니다. 오월 이십이일 아트원 뉴스에서는 미누 현대미술관에서 전시 중인 봄꽃들의 나들이, 양평 군립미술관에서 전시 중인 스포츠와 미술놀이, 포항시립미술관에서 전시 중인 이천십팔 Poma Collection, 고은사진미술관에서 전시 중인 브뤼노 레끼야르 단편들, 우민아트센터에서 전시 중인 비일상다반사, 광주시립미술관에서 전시 중인 예결금란, 챕터투에서 전시 중인 Fragile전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비주얼 아티스트 후세인 샤인의 작품입니다. 마치 에스에프 영화를 보고 있는 것 같은 기분을 불러일으키는데요. 엉뚱하기도 하고 섬뜩하기도 한 그의 작품들은 인류, 자연, 우주 등 어느 한 곳에 머무르지 않고 다양한 영역을 자유롭게 넘나들고 있습니다. 현실과 환상의 경계를 모호하게 만드는 그의 사진들은 디지털 카메라로 촬영한 여러 장의 사진을 겹쳐두는 콜라주 방식으로 초현실적인 이미지를 표현하고 있습니다. 강렬한 색감과 오묘한 원근법으로 무한한 상상력과 환상을 경험하게 하는데요. 그는 늘 만약이라는 단어를 머릿속에 품고 다양한 것에서부터 상상력을 자극하여 아이디어를 형상화하는 과정을 거친다고 하는데요. 작가들의 상상은 현실이 되는 세상, 오늘도 힘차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미누현대미술관은 오월 삼십일일까지 봄꽃들의 나들이전을 개최합니다. 떠나가는 봄을 한 번 더 즐길 수 있는 전시인데요. 총 서른아홉 명의 작가들이 각자의 개성과 특색을 살려 다채로운 꽃들을 피워냈습니다. 봄의 향기가 물씬 풍겨나오는 성남에서 꽃들과 함께하는 나들이를 즐겨보시기 바랍니다. 양평군립미술관에서 유월 삼일까지 스포츠와 미술놀이를 개최합니다. 현대미술가 삼십 인의 작품 칠십여 점이 전시되는 이번 전시는 제육십사 회 경기도 체육대회가 양평군에 개최됨에 따라 스포츠와 문화를 함축하여 보여주는 전시입니다. 전시에선 스포츠의 역동성을 전시 공간마다 둔 테마를 통해 보여주고 있는데요. 미술관은 지역민과 양평을 찾는 일반 대중에게 여가 문화활동으로서 스포츠라는 콘텐츠 가치를 문화에 접목하여 그 가치를 확장시키고 아울러 양평만의 독창적인 문화예술 활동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포항시립미술관은 오월 이십칠일까지 이천십팔 Poma Collection 展을 개최합니다. 이번 전시는 이천구 년 개관 이래 수집한 소장품들 중 스틸 아트 뮤지엄으로서 포항시립미술관의 정체성을 가장 잘 드러내는 작품을 엄선하여 선보이는 전시입니다. 특히 이번 전시는 한국 스틸아트의 미술사적 흐름을 조망하기 위해 기획되었으며 한국 철조각의 선구자인 송영주 작가의 실존주의적 추상철조 작품을 비롯해 최만립, 김영원 등 한국 주요 철조각가들의 작품과 중국의 저명한 작가인 우웨이산 작품이 소개된다고 합니다. 고은사진미술관에서 오월 삼십일까지 고은사진미술관 연례기획 부산 참견록 브뤼노 레끼야르 단편들전을 개최합니다. 프랑스 사진가 브뤼노 레끼야르가 포착한 부산을 선보이는 이번 전시는 한불수교 백삼십 주년 공식 행사이자 고은사진미술관 개관 십 주년을 기념하는 전시입니다. 브뤼노 레끼야르는 마치 일상 속에서 시를 쓰듯 자신의 주변을 찍는 작가입니다. 스스로 놀이라고 표현한 것처럼 그에게 사진은 익숙한 자기 주변을 새롭게 드러내는 작업이라고 하는데요. 작가에게 사진을 찍는 행위는 그 공간에 자신을 위치시키는 것이자 그 공간에 스스로가 길들여지는 것을 의미하는 거라고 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자신의 감각을 통해 부산에 대한 관조와 사색을 이끌어내는 것이 이번 부산 참견록의 핵심이라고 합니다. 우민아트센터는 유월 구일까지 비일상 다반사전을 개최합니다. 총 여섯 명의 작가가 참여하는 이번 전시는 비일상적 일상에 대한 냉소적 유희를 담은 전시라고 합니다. 전시는 언어의 수사법 중 하나인 형용모순이 예술의 문맥으로 해석하였을 때 현실과 삶의 문제에 관한 관심을 어떻게 드러내는가에 대한 질문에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작가들은 형용모순을 동시대적 특성으로 규정하고 동시에 현실의 양극적 특성을 예술 언어를 통해 구현해온 작업들을 상영함으로써 우리가 사는 현실이 가진 모순성과 부조리함에 대해 다시 바라보기를 제안하고 있습니다. 광주시립미술관은 유월 십칠일까지 예결금란 한중 대표서예가 이돈흥, 유정성 춘수모운전을 개최합니다.
전시는 서예의 대가를 초청하여 전통예술인 서예가 지금까지도 우리 곁에 생동하고 있음을 여러 예술가와 시민들에게 보여주고자 기획되었다고 합니다. 학정 이돈흥 선생은 대한민국의 대표 서예가이자 중국 자금성 고궁박물관에 작품이 영구 소장되어 있는 등 국내를 넘어 세계적으로 작품 세계를 인정받고 있습니다. 유정성 선생은 중국 서단을 대표하고 있으며 한국미술협회와 미술문화원에서 수여한 세계서예 공로상을 수상하는 등 한국 서예계와도 인연이 깊은데요. 양국을 대표하는 두 서예가들은 그 우정 또한 두터운 것으로 알려져 있으며 전시의 제목인 예결금란의 뜻처럼 이십여 년 넘게 이어져 온 두 서우의 우정을 담은 작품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챕터투에서 유월 이십삼일까지 김남현, 김명진, 우정수 작가의 그룹전 프레자일을 개최합니다. 차용된 이미지가 작가의 해석 과정을 거치면서 재탄생한 작품들이 전시되어 있는데요. 전시를 위해 세 작가는 뚜렷이 식별 가능한 조형성에 기반을 둔 작업을 진행했다고 합니다. 크로핑, 물성의 변경, 혼성 및 단순화 등을 통해 변곡을 가하고 종국에는 무엇의 환영인지 불투명한, 역설적으로 해석의 자유가 충분히 부여되는 작품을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아트원뉴스 마칩니다. 다채로운 한 주 보내시기 바랍니다.